아저씨 옷 젖은 거 아니에요? <laughs> 따세요.
안 밟아줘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아, 바지에 묻어가지고 못 넣겠어. 어. 재밌었어? 지훈아, 물 튈 때 웃겼어? 물 튈 때 웃겼어? 저거? 나 화면을 못 봤어.
어디서 나오신 거예요?
네, 홍대에서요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다 젖었어. 루이비통 사주세요. 에르메스 사주세요. <laughs> 입생로랑 사주세요. <laughs> 페라리 사주세요. <laughs> 탔으면 참 재밌긴 했을 텐데 방, 방수 커버 때문에 안 돼, 그치 지훈아? 저 분명히 물 다 들어가는데 저거 개박살나지. 그래도 물 맞은 게 어디야. 아, 내가 웃어서 시청자가 행복하다면 난 그걸로 됐어. 어떻게 하면 좀 더 시청자를 즐겁게 해줄 수 있을까? 허리 라이브님 감사드립니다. 아, 양말까지 다 젖었어. 씨. 어?
오늘 여기서 뭐 해요?
네.
뭐 어떤 공연해요?
네.
어떤 거예요?
저도 잘 모르겠어요.
얼굴 가려드릴게요. 어떤 거예요? 본인이 하시는 거 아니에요?
네, 하긴 해요.
아, 어, 연주하시는 거예요?
네.
가방에 맨 거 이거 그거죠? 야, 야, 아쟁.
아닌데.
뭐예요?
비올라예요.
캐빈 클라인이요?
비올라예요.
비올라? 오늘 어, 날씨가 그래요?
너무 더워요.
재밌게 하세요.
네.
남자친구는 있어요?
있어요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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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아! 꼬통! 몇 살? 몇 살? 몇 살? 아, 열일곱. 아, 아프다. 아, 꼬통이 심하다, 오늘. 몇 명 봐요? 재밌어요? 아, 손 들어. 중계방까지 해서 얼마예요? 삼천오백. 아, 중앙 계속 터져가지고 시, 시청자 늘으네. 어, 얘 이쁘다. 안녕. 아, 이쁘다. 어? 어? 다칠 것 같아.
누구게? 누굴까요? 저 누군지 모르겠죠? 티비 보세요. 평소에 티비를 보시다 보면 너무 재밌는 사람 많잖아요. 섹시한 사람도 많고. <laughs> 누군지 모르시겠죠? <laughs> 못 맞추시겠죠? 몇 살이세요?
이거 한 번만 빼주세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. 몇 살이세요?
스무 살이요.
스무 살. 오, 스무 살 너무 이쁘다. 에라이. 속지도 않고. 아, 이 성대모사가 이게 탈수하니까 이게. 에이, 성대모사 이걸 안 할래. 전혀. 왜냐면은 등치부터가 난 뚱뚱한데. 그러니까 쉬자. 이뻤어요? 그러니까 이쁘더라고. 남자친구 옆에 있는 것 같아요. 라이브님 삼백삼십삼 개 감사드립니다. 아, 아, 오늘 힘들다. 육삼 빌딩 가려면은 그거 있어야 돼요. 육삼 빌딩 수족관 구경? 오늘은 한강에서 끝내는 게 낫지 않을까? 맨날 계속 이렇게 장소 바꾸면 그러잖아. 아, 오늘 여기서 끝내는 게 나아. 어차피 지금 네 시야. 나 다섯 시에 끝내기로 해서 한 시간밖에 안 남았어. 가까이 와봐. 나 땀 보여줄게. 지훈아, 가까이 와봐. 대박이야, 여러분들. 최고의 다이어트. 어, 애가 알아봤다.
탈 벗으면 정신 파괴인데 이거. 목소리 한번, 목소리 한번, 목소리 한번. 목소리, 목소리.
몇, 몇 살이야?
아프리카TV? 스무 살.
형 서른이야.
<laughs> 헐.
말이 좀 짧다.
짱구형.
형 서른이야.
짱구 사진 같이 한 번만 찍어주시면 안 돼요?
네!
짱구! 짱구형!
야, 형 서른이라고.
아, 죄송합니다.
말 조심해라.
네.
어?
네.
수고해라.
네, 안녕히 계세요.
하지!
어, 이거 뭐 나와요?
아? 과제, 과제.
아, 과제. <laughs>
<laughs> 저 누군지 모르시겠죠? 딱 봐도 모르시겠죠?
네.
네, 이쁘게 사진 찍고 가세요. 누구랑 나오신 거예요?
남편이.
오, 남편분.
네.
아이들은?
아직이요.
아이고, 신혼이시구나.
<laughs> 오빠도 일로
<laughs> 아니, 근데 저 진짜 누군지 모르시겠어요? 딱 봐도 이제 느낌이.
짱구요.
목소리 들어도 모르시겠어요?
네.
아이씨. 이거 안 되나 본데.
오빠도 같이 찍어.
저는, 저는 사실 개그맨 이혁재입니다.
하나 찍어주시면
아유, 씨. 안 되네.
이역대야?
아니야, 아니야. 아마.
하나만 찍어줘.
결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일 년이요.
일 년?
아니야, 무슨 결혼한 지 일 년이래.
얼마나 되셨는데요?
<laughs> 삼월 이십삼일이니까
얼마 안 됐네. 부부싸움 안 하세요?
아직이요.
내가 진짜 이 남자랑 살아야 되나 후회된 적은 없어요?
없어요.
아직까지는?
<laughs>
형수님 너무 이쁘다. 한번 안아봐도 돼요? 안 돼요? 욕심쟁이.
고맙습니다.
네. 어우, 이쁜 미인들이 딱 앉아있네. 그늘에, 그늘에 넘어지는 척하고 딱 주셔야겠다. 아이쿠.
어, 키가 엄청 커, 짱구가. 감사합니다. 아, 네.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어, 뭐야? 어, 짱구 왔어. 짱구 왔어. <laughs> 너 왜 왔어?
안녕하십니까.
안녕. 왜 이러십니까? 힘들어요? 저.
뭐, 뭐, 응.
응? 저도 없는데요.
몇 살?
네?
몇 살?
스물네 살.
몇 살?
몇 살?
몇 살?
스물두 살이에요.
남자친구.
없어요.
남자친구.
없어요.
아, 싸워봐, 둘이.
<laughs> 왜요?
내가 사귀어줄게.
아니.
잘생겼어.
<laughs> 어떻게 알아?
벗어봐요. 여자 이뻤어요? 여자 이뻐? 그래? 난 몰라. 탈 쓰고 있어서. 남자?
남자지.
가. 오빠랑 사귈래?
아니요.
오빠 능력 좋은데.
아, 아, 됐어요.
오빠 티머니 카드 충전도 돼 있어.
<laughs> 아, 됐어요.
괜찮아? 싫어?
싫어요.
오빠 멋있는데.
아, 보여주세요.
얼굴?
네.
조인성 닮았어. 조인성.
어, 모르겠는데요.
조인성 몰라?
아, 알아요. 보여주세요.
포수 포수.
보여주세요.
야구선수.
보여주세요.
보여주세요.
벗어요. 벗어라.
나 벗으면 너도 벗어.
나, 나 왜 벗어? 나 이미 벗어.
선글라스?
선글라스?
어.
어. 벗어라.
벗어라.
하나 둘 셋 하면 벗는 거야.
네.
하나 둘 셋.
헐.
남자 잘생겼다. 형, 나 사실 남자 좋아해.
아, 아 그래요?
아, 남자친구 있어?
<laughs> 남자친구?
어.
없어.
어떤 스타일 좋아해?
<laughs>
어떤 자세 좋아해?
어떤 자세?
내가 뒤에 있는 게 좋아?
아, 아니 아니.
아니야? 몇 살이야?
아니, 스물여섯 살.
스물여섯 살?
예.
좋다.
<laughs> 왜 이래?
어?
왜 이래? 왜 이러냐고.
하는 일이 뭐야? 어? 하는 일이 뭐야?
<laughs> 아니 아니 아니.
떡볶이 만들어줄까? 싫어? 싫어? 알았어, 알았어. 엉덩이 한번 쳐줘. 갈게. 엉덩이 쳐줘. 엉덩이 쳐줘.
하지 마.
안녕.
안녕.
어, 뭐예요? 뭐지?
어울려?
네, 어울려요.
그럼 나 가진다.
안 돼요.
남자친구는?
근데 누구세요? 뭐 촬영하는 건가?
남자친구 있어?
아니요?
찍어. 남자친구 있어? 있다고?
짱구 목소리를 너무 이상하네.
싸대기 돼. 안녕.
안녕.
마이크 있어? 마이크 잘 있어?
마이크요?
뭐가지 뭐가지? 목, 목에 마이크 붙어 있어?
네, 있어요.
담배랑 제가 보여줄게.
여기 붙었어? 웃겨요 여러분들? 웃겨?
어, 안녕.
여자친구?
여자친구. 어, 몰라요.
얼마나 사귀었어요?
<laughs>
뽀뽀해 봤어요? 해봤어요? 에이, 안 사귀네. 사귀어요?
그냥 놀러 왔어요.
뽀뽀해 봤어요?
몰라요.
이야, 능력자. 돈 많은 사람. 능력자. 안녕. 에코님 백구 개 감사드립니다. 에코님 백구 개 감사합니다. 멜빵춤? 우우우우우우 예쁘게. 축구공이다. 축구공.
돌아줄까? 엄마? 어, 흰둥이다. 흰둥이. 흰둥이.